받았어. 매일 아침 낯선 남자의 품에서 잠을 깨는 40살의 크리스틴 오늘도 화장실 벽에 붙은 사진들을 보며 상황 파악을 해보지만 기억나는 것은 없습니다 누군가요? 저는 남편니다 기억력에 문제가 생겨서 20대의 기억에서 하루가 지나면 모두 잊혀진다고 하죠. 남편 벤은 기억해야 하는 내용들을 설명해주고 출근을 합니다. 집안을 살펴보고 있던 중 메시 박사라는 낯선 남자의 전화를 받게 되죠. We've been doing some work on your memory. Or are you looking for something? Hidden at the bottom of the wardrobe, at the back, in a drawer. Tonight, as I sleep, my mind will erase everything, everything that I know today. Admittedly, this isn't like a really, run-of-the-mill really doctor-patient relationship. 기존의 치료가 효과가 없었던 터라 남편이 반대를 했고 할수 없이 비밀로 치료받게 되죠. 그런데 남편 벤의 말과는 달리 누군가에게 심각한 폭행을 당해서 기억 상실증이 생겼다고 합니다. 벤의 말과는 에게해서는 달리 누군가니다당해의 말과는 말과는 달리 누군가에게 심각한 폭행을 당해서 기억 상실증이 생겼다고 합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기억해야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기록하게 되죠. My name. My name is 다시 하루가 시작되고 네시 박사의 전화와 카메라 영상으로 자신의 상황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출근하면 네시 박사를 만나게 되죠. Why is he hiding the attack? Perhaps it's just easier. 크리스틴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사건 당시 그녀가 발견된 장소에 찾아갑니다. The l u c a s was naked. Naked. But from she was I r a p e d The police report suggested not. Chris. 맨과 사랑을 나눌 때면 자꾸 다른 사람에게 당하는 기억이 떠오르죠. Go ahead. This causes d i s t i n c t n e u r a l excitation. 클레어라는 친구를 기억해냅니다. Claire. It doesn't ring a bell one. 플레어에 대해 물어보자. 벤은 불편해하다가 숨겨두었던 사진들을 보여주죠. You hide them. They upset you. I keep them in my study. He's keeping Claire from you. He says he's protecting you, b u d d y don't trust him. Don't trust Ben. 다음 날 영상을 확인하고 벤이 무언가 숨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숨겨둔 사진들을 다시 찾아서 한참을 들여다 보는데 출산을 한 적이 있었고 아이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Where is he? s o m e inside. No. No, where is he? Adam died about three weeks before his ninth birthday. m e n inside. 아들이 살아 있을 때도 하루가 지나면 못 알아봐서. 잘 챙겨줄 수 없었다고 하죠. 기억의 조각들로 매일같이 악몽을 꾸게 되는 크리스틴. 게다가 매일 아침 명상을 확인하고 매일 같은 슬픔을 느껴야 한다는 사실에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덤에 대해 알고 있었나요? 매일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네시 박사에게 사적인 감정이 생기게 되죠. 크리스티는 안몽속 기억에서 범인으로 추정되는 이름을 기억해냅니다. My God. 오늘도 상담을 위해 만난 두 사람. 그런데 네시 박사까지 사적인 감정을 표현하게 되죠. You're the only one 그런데 마이크 네시 박사는 크리스틴에게 진정제를 투여하고 그녀는 얼마 후 집에서 깨어납니다. 다음 날 네시 박사는 의사답지 못했다고 사과하고 친구 클레어의 연락처를 알아냈다며 전달해주죠. Well, 그리고 벤에 대해 아라 정보도 알려 주는데 w h e d you d i four years ago? Why did you divorce me? You want the truth? Yes. I'll tell you the truth. We had a little boy. I Walk e d away. I was in bits. Claire. Oh my god. c h r i see d a r l i n l Is that really you? 기억 속에 절친이었던 친구 클레어를 만나러 갑니다. 클레어는 사건 당시 있었던 일을 얘기해 주죠. 크리스틴은 직장과 육아에 지쳐 바람을 피웠었고, 클레어는 그녀를 대신해 아이를 봐주다가 벤과 하룻밤 실수로 젖으렸다고 합니다. Well, that Ben protecting you. I'm sorry. Well, you cannot blame us Christine 기분이 나빠진 크리스틴이 가려고 하자 벤이 이혼하면서 대신 전해주라고 했던 편지를 건네주죠. 어린 아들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엄마를 무서워하기 시작했고 크리스틴도 병원에서 지낼 때 행복해해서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바람핀 것까지 이해해준 남편에게 이제 모든 걸 털어놓기로 하죠. 벤은 밖으로 나가버렸고 크리스틴은 클레어에게 벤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자 클레어가 통화를 한번 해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벤이집에 들어오 는소 리가 들리 는 그때 벽에 붙여 놓은 사진 들도합 성이 었 다는 게 그제서야 눈에 들어오 죠. 빈문 으로 탈출 을 시도 합니다. I'm your husband. Watch it, and o u a You're my o r y u r my o t r I u s b a n d w a t c h i t a n d i l l c a l l y o u b a c k your e m y l o v e r your e m y protector. i l o v e y o u 크리스 o t e c t o r I'm your protector. I'm your d r Nash. Stay the fuck away from my wife. 저녁이 되자 가자베는 기념할 일이 있다며 크리스틴을 호텔로 데려가죠. Why have you brought me here? 잠시 후 그녀는 기억의 조각들이 맞춰지고 이 남자가 내연남이었다는 걸 기억해냅니다. Oh, Mike, I can't do this. I can't. m a r r i d Oh, Mike, I can't. I can't. I 내 연남이었던 마이크가 문서를 위조해서 요양원에 있던 그녀를 데리고 나와 살았던 거죠. I a s b e n n want to know. h o trick me. 크리스티니 관계를 끝내려고 하니까 무차별적으로 폭행했던 겁니다. 이제 벤처럼 연기하는 것도 싫고 돌봐줄 사람은 자신뿐이라고 새 출발을 하자고 하지만 크리스티니 거부하자 <웃음> <웃음> 다음 날 모든 기억을 잃은 채 깨어난 크리스틴, 네시 박사가 상황 설명을 해줍니다. 진짜 남편 벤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까지 만나게 됩니다. 기억을 잃어버리면 그 사람의 인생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내용의 영화였습니다.